어떤 상황이냐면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韩方到中方 한국이 중국 가가지고 같이 그때 우리 签订合同까지 했었어요. 签订合同. <laughs> 산동 나의 고향이에요. 산동, 아 몰라. 일단 할 수 있으면 하고 진행할 수 있으면 하고요. 자, 签订合同까지 했는데요. 签订合同 했으니까 이제 한국 파견 나간 직원은 할 일이 끝낸 거예요. 근데 그냥 再见 하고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마지막 인사를 나눌 텐데요. 요런 거는 알아두시면 꼭 출장이 아니더라도 중국 갔을 때 도움 받으셨을 때 인사로 써먹기 참 좋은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자, 한국 측이 먼저 호의를 베풀어준 중국에 약간 이빨을 깝니다. 한국 측이 먼저 잠깐, 그래도 고맙다고 인사해야 또 불러주지. 그래서 고맙다는 인사를 조금 오버해서 해볼게요. 이거 안 붙네, 이쪽으로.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我这次中国出差能够如此顺利，要感谢你的热情帮助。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我这次中国出差能够如此顺利， 그리고 要感谢你的热情帮助。 아, 녹화를 하게 되네요, 장우빈님. 아, 그래요? 블로그 다 올려줄 건데, 유튜브에 다 올려줄 건데, 不要录下了，我来吧. 자, 晚上好. 오늘 마지막이에요. <laughs> 안녕, 그동안 고마웠어요. 자, 我 하나씩 볼게요. 我 제가 这次 이번 中国出差 중국 출장을 能够는 能을 서면으로 쓸 때 이렇게 써요. 그냥 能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해석은 能으로 하면 되고요. 如此는 그냥 조금 간지나게 일부러 이렇게 쓴 거고 실제로 말할 때는 这样이에요. 这样.如此 이렇게거든요. 그래서 서면으로 쓸 때는 좀 간지 잘잘나게 如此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니면 这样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如此顺利는 순리, 순조롭게 라는 뜻이고요. 要感谢您的热情帮助.热情帮助. 오늘은 쇼마오님 고생 많으시네요. 왜 하이메트님 안 계셔? 아까 있는 것 같은데? 如此,对，如此就是这样的意思. 근데 这样은 너무 그냥 편하게 하는 말이니까. 对, 하메님 짜요. 干嘛说啊?好的, 그럼 하나씩 하나씩 번역, <laughs> 있죠? 여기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对, like this, this. 顺利는 순조롭다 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要感谢, 감사해야 하겠네요. 您的热情帮助에 대해서. 이번 출장은 순조로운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如此는 这样,如此. 什么地方出差吗? 뭐야 그게? 什么地方出差?什么地方什么 자체가 의문사이기 때문에 마와 함께 쓰지 않습니다. 허페이는 동네 이름인 것 같은데. 아, 카톡. <laughs> 비룡 간천님이 카톡 왔어.
<laughs> 비룡강천님이 카톡으로 말씀하시네요. 오늘이 막방이에요? <laughs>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비룡강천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비룡강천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제 제가 인사하는 거예요. 저의 방송이 如此顺利할 수 있었던 이유는 感谢您的热情帮助 덕분입니다. 자, 그러면 <laughs> 수업 중에 개인톡 자제하세요. 꼭, 꼭 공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수업 시간에 문자 보내고 <laughs> 끝나고 교무실로 오세요. 끝나고 <laughs> 교무실로 오세요. <laughs> 하나씩 빨리 이거 번역해봐. 我这次中国出差能够如此顺利，要感谢你的热情帮助。 <laughs> 나는 우등생이라 딴짓 안 하지롱 쓰지 말고 빨리 깐죽대지 말고 번역하라고 멍충아. 야자 시간에 문자 보내고 그래서 폰 뺏기고 이 얘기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비용경찰님 어떡하실 거예요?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었는데 이번 출장이 이렇게 순조롭게 좀 더 잘해봐봐. 하나씩 해봐. 네, 이번 중국 출장이 이렇게 순조로울 수 있었던 것은 能够如此顺利 이렇게 순조로울 수 있었어요. 이럴 수 있었어요. 그래서 要感谢 당신의 자, 샤샤이님 포기하지 말고 <laughs> 말줄임표 쓰지 말고요. 아, 이번 출장 너무 순조로웠습니다. 그게 다 너님 덕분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托你的福的意思。这都是托你的福，或者是承蒙您的照顾。承蒙您的照顾，托你的福。 우리 이메일 때 계속 지긋지긋하게 했던 거. 托你的福，承蒙您的照顾。 당신 덕분에 사실은 이렇게 如此顺利 이렇게 순조로울 수 있었네요. 그래서 당신한테 당신의 이 열정적인 도움에 되게 열정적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식 번역이고요. 중국에서 누군가가 热情하다는 건 뭐 열심히 하지마 이게 아니라 되게 친절하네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의 이런 친절한 도움에 감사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아, 네. 热情 우리식대 그대로 그냥 번역하면 좀 별로 어감이 안 살고요. 이번 출장이 잘 풀렸어요. 열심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맥대님 翻译的比较流利，很好. 이번 중국 출장이 이렇게 순조로워 당신의 따뜻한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당신의 열렬한 도움에 북에서 오셨습니까? 네, 의미가 친절하다는 의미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아, 这个酒店的服务员非常的热情. 이번 출장 이렇게 순조로우셨던 것은 당신의 친절한 도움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고영고영님이 쓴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메일 쓸 때도 똑같이 쓰면 돼요. 구영구영님 말씀하십니다. 가가 가가 가가가 가. 아, 진짜 이거 결국은 못 고치고 그냥 끝냈네요. 그냥 구영구영님이 쓴 거 보세요.
아, 이라고 하면 더 나을까요? 热情帮助, 성실한 도움, 친절한 도움, 아니면 따뜻한 도움 이렇게 번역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성실하다는 표현 따로 있어요. 네가 뭐지? 이거 나게 고마워 보려. 네가 뭐뭐 나게, 눈물 나게, 눈물 안 써질 리가 없는데 오히려 준 게 친절하다고 친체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맞아요. 친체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너무 우리가 한자 문화권이니까 자꾸 한자를 그대로 바꾸려고 하는 거야. 세상에 오늘 마오는 나한테 누나 단풍이 폈다는 거는 开端风이라고 해? 이러는 거야. 아니 멍충아, 开红叶라고 한다 왜? 그러니까 단풍 이런 단어가 한자기는 해요. 근데 <laughs> 아무도 开端风이라고 하지 않거든. 그런 거지. 여기도 열정 방조, 열정 방조 뭐 이렇게 하지 않는데 오히려 한국인들이 어줍잖게 한자를 많이 아니까 <laughs> 진짜 마오가 오늘 나한테 그랬어. 开端风이에요. 진짜 장풍 쏠 뻔 내가 진짜 너 내가 많이 참았다. 진짜. 그걸 기억하시네. 난 다 기억해. 그래서 너무너무 피곤해. 그쵸? 그래서 보통 친절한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쓰면 되고요. 그러면 중국 측이 아유, 네 라고 하겠죠. 중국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不客气，这是我的荣幸。还有，这是我们应该做的。 자, 不客气，别客气，这是我的荣幸。还有这是我们应该做的。中方回答。 우리도 이빨 까고 중국도 이빨 까고 再见 할 때는 모두 다 이빨 까고 돌아오면 돼요. 中方说不客气不客气 혹은 别客气别客气写跟写呀。这是我的荣幸. 천만에요. You're welcome. 这是 이것은 我的我们的荣幸.荣幸이 뭐게? 荣幸荣幸. 자, 아니에요. 우리가 荣幸 영광이죠. 还有 그리고 这是我们应该做的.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걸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인걸요. 그렇죠. 이 표현 중국인들이 참 좋아하는 표현인 것 같아. 这是我的荣幸，还有这是我们应该做的，应该做的. 내가 되게 많이 쓰는 말, 应该. 네, 저희가 오히려 영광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니, 중국이에요. 부산이 아니고요. 네, 荣幸就是 영광이라는 뜻이고요. 처음 누구를 만났을 때 이렇게도 많이 써요. 见到你很荣幸. 그러니까 막 보통은 우리 통째로 외워가지고 认识你很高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통째로 외워서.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뭐 어떤 대표님 만났다 아니면 되게 인사를 만났을 때는 认识你我非常荣幸. 와, 荣幸荣幸 이렇게 쓰면 그쪽에서 좋아해. 자기 보고 영광이라고 하니까 기쁘다는 것보다 훨씬 좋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这是我的荣幸。还有这是我们应该做的事情，就应该做的。对，认识你非常荣幸。荣幸 이런 표현들 알아두시면 앞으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很好。这个句子上有没有问题？不客气，这是我的荣幸。不客气，这是我的荣幸。还有这是我们应该做的。그리고 맞아요. 면접 때 써먹으면 좋아요. 써먹지 말고 그냥 사용하세요. 荣幸。参加这个面试对我来说非常荣幸. 이 면접에 참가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내가 되게 오고 싶었던 회사면 参加这面试 아니면 见到您 되게 막 이름 많이 들었던 久仰大名 당신의 이름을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见到您非常的荣幸 이렇게 얘기하면 면접에서도 기분 좋잖아. 누구든지 날 봐서 영광이라는데 기분 나쁠 사람이 어디 있어요. 认识你很高兴 보다는 认识你很荣幸이 훨씬 듣는 사람한테 좋겠죠. 네, 면접에서 말하면 괜찮은 표현이에요. 이제 약간 이빨 까는 거 필요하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아래 표현 계속 이어서 볼게요. 연변 드립 그만해. 나 연변 안 가봤다고. 자, 韩方再说.韩方再说.非常感谢. 다시 한번 감사 인사하고요. 원래 마지막은 훈훈하니까. 我相信我们两家公司的合作空间还很大. 이 표현도 되게 좀 낯선데 대충 무슨 뜻인지는 알겠지? 되게 좀 낯선 표현인데 이게 대충 무슨 표현인지 알 것 같지 않아요? 合作空间还很大. 자, 쭉 다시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非常感谢，我相信我们两家公司的合作空间还很大. 합작 아니고 합작 협력, 협력이고요. 협력이고요. 주겔러님은 나가실게요. 합작 공간이 매우 크다를 잘 얘기해보세요. 그게 어떤 의미일 것 같아? 아우, 웨이킹님 잘한다. 국밥 아주 밥값 하는구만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 두 회사 간 협력의 여지가 아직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협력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협력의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는 거지. 도와줘서 고맙. 사물함 속 우유님 되게 오랜만인데 틀렸어요. 앞으로도 계속 合作할 空间이 아직 合作할 일이 很多야 很大 많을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해요. 非常感谢，我相信我们两家公司的合作空间还很大呀. 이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韩放说. 자, 그리고 下一个 밑으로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오늘 되게 어려운 표현은 없어요. 근데 알아두면 조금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알아두시면. 자, 希望以后我们还有更多业务合作机会. 요거 먼저 본 다음에 밑에 거 볼게요. 还有我方韩方也是啊，中方也是. 글자 크기 그냥 알아서 딱 되면 좋겠다. 자, 希望以后我们还有更多业务合作机会. 여기 먼저.
맥대님 한 거 좋아요. 写得好，非常感谢。我相信我们两家公司的合作空间还很大。然后사장님的翻译非常的完美。 사장님 번역한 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밑에 거는 비슷한 말인데 조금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希望合作空间还很多也可以吗? 일반적으로는 공간이 크다 하지 공간이 많다 하나? 공간이 크다. 일반적으로는 大라고 쓰는데 多라고 해도 알아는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저님 안녕하세요. 다시 보기에 선물한 <laughs> 열혈팬 아이저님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다시 보기에 이렇게 후원하시기 진짜 쉽지 않으실 텐데 감사합니다. 然后希望以后我们还有更多业务合作机会。这怎么翻译的呢？ 이후에도 우리가 更多业务合作机会가 있기를, 또 만날 수 있기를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 조금 더 잘해봐봐. <clears throat> 조금 더 잘해봐봐. 안녕하세요. 이후에도 같이 일할 기회가 있기를. 사물함수 우유님 잘하시네요. 그냥 보기만을 이거는 그냥 보기만을 바라는 거고, 위에 거는 希望以后 앞으로 더 많은 협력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也希望下次我们还能见面. 이거는 딱히 비즈니스가 아니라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也希望下次我们还能见面. 이후에도 함께 할 수 있기를, 이후에도 그냥 能见面 볼 수 있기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也希望下次我们还能见面. 이후에도 우리가 더 많은 업무 협력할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티엔차이 별강님 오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근데 낯설다. 이렇게 열심히 참여하다니. 뭔가 되게 왜 막 말장난하는 거 좋아하는데 오늘 되게 열심히 하시네. 오늘 좀 분위기가 그래요? 왠지 막 뭐라 하면 나한테 막 야! 막 이런 <laughs> 샤우팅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가? 마지막이니까 고마워요. 아무튼 감사해요. 마지막 문장 보고 좀 복습해보고 제가 다른 거 준비해온 게 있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이라서 유종의 미만 거두는 거예요. 자, 最后的一句话. <laughs> 네. 그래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最后的一句话. 이것도 알아두시면 그냥 평상시에 많이 쓸 수 있어요. 자, 我也是保持联系 맞지? 맞았어. 아, 联系, 联系 너무 헷갈려. 我也是保持联系保重. 자, 요거는 진짜 비즈니스 아니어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还放最后的一句话，我也是保持联系。保持를 무엇 무엇을 유지하는 거. 保持联系，保重。保持联系. 오늘도 광역 어그로들이 많네요. 그러니까 정말 보살 나 정말 보살 될 것 같아.
그렇군요. 我也是保持联系. 그렇군요가 어디 있어? 저도 그래요. 자주 연락 계속 유지해요. 우리 계속 연락해요. 이거는 친구끼리도 할 수 있어. 我们保持联系吧. 계속 연락하자 이렇게. 자, 我也是保持联系，保持联系. 그리고 保重. 자주 연락하세요. 건강하시고요. 그렇죠. 保重. 나는 이 말도 되게 좋아해. 保重. 건강하시고요. 이런 표현인데요. 지속적인 관계를 맺읍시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계속 연락합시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연락 계속해요. 保持联系.保持 이라고 쓰면 되고요. 여기서 좀 몇 가지 가지고 온 게 장면은 이제 대충 해석이 됐죠. 이제 이거를 가지고 우리 롤플레잉 할 텐데.